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안녕하세요 여러분, 동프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것은 간만에 전자기기 아닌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예전에 소개드렸던 이제 몽블랑 카드지갑 개봉기에 이어서 실사용 후기입니다. 대략 1년 정도 사용을 했고요. 제가 이제 이 제품을 어떻게 썼는지 좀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생각보다 이 제품에 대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준비하게 되었고요. 일단 실사용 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외관입니다. 외관 처음에 제가 굉장히 좋다고 극찬을 많이 했었는데요. 일단 1년 정도 사용하면서 여기 보시면은 아마 잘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손톱 스크래치가 많이 발생했는데요. 일단 이 제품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저 굉장히 잘 쓴 제품인데, 네, 일단 장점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 일단은 저는 지갑보다는 카드 지갑을 원했던 게 좀 얇고 그리고 작은 사이즈를 원했기 때문에 카드 지갑을 구매하게 되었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깔끔하고 오래 쓸 수 있는 디자인을 제가 골랐습니다. 그래서 고른 제품이 이 제품이고요. 이제 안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포켓 하나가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이런 식으로 좀 넓은 포켓도 되어 있고요. 여기에 카드 두 개 넣을 수 있는 식으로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신분증 하나, 그리고 이쪽에 카드 하나 이렇게 넣어서 갖고 다니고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신용카드 같은 걸 넣어서 갖고 다니고, 이쪽에는 명함이나 이제 현금 같은 거 쿠폰을 넣어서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일단 장점으로는 굉장히 이쁜 디자인에 포켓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되어 있어요. 좀 지저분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접었을 때도 좀 슬림한 디자인 유지하고 있어서 굉장히 좋고 깔끔한 디자인을 갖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은 1년 지났지만 제가 계속 계속 이제 다른 제품 생각 없이 쓸 제품으로 아주 만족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러면 단점이 뭐냐? 네, 여기 지금 보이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 제품에 대한 스크래치가 좀 잘 발생하는 것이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 몽블랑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본 가죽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사피아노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물결돼서 있는 이제 사피아노 특유의 제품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민무늬가 더 개인적으로 좀 원하는 제품이라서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됐는데, 이 제품의 단점으로는 이런 식으로 이제 흠집이 많이 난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흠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손을 이용해서 주머니에 손을 넣고, 그러면 이제 손톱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긁힘으로써 이제 흠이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단점이라고 볼 수 있고, 이거 말고는 솔직히 단점을 아직도 못 찾았습니다. 가격대도 큰 가격이 아니라서 접근성도 어렵지 않고, 그리고 제품 또한 아주 만족해하고, 그리고 계속 계속 사용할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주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제가 전자제품 아닌 제품 중에서 가장 만족도 1위인 제품을 따지라고 하면 바로 이 제품인 것 같아요. 깔끔한 디자인에 이 지갑을 열고 닫을 때, 그리고 이 자체에 대한 만족도는 아주 최고인 제품입니다. 1년 정도 실사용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라인업이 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저랑 똑같은 제품을 좀 찾으시면 밑에 제품명을 정확히 써서 안내 드릴게요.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